안녕하세요, 민다지오입니다. 이번에는 실업급여 관련해서 가장 많이 질문 주시는 것 중에 하나인 온라인 취업 특강으로 몇 번이나 실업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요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재 모든 회차 스마트 직업훈련 플랫폼인 STEP 교육 영상으로 실업인정이 가능합니다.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렸지만 영상 길지 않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린 온라인 취업 특강은 외부 기관에서 실시하는 온라인 취업 특강이 아닌 기존 일 차 실업인정 때 일 차 실업인정 영상을 들었던 스마트 직업훈련 플랫폼인 스텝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현재 STEP 내에는 다양한 강의들이 개설되어 있고 매 회차 다른 강의들을 통해서 실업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외부 기관에서 실시하는 온라인 취업 특강을 통해서 실업인정을 받을 수 있지만 수강 사실을 증빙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많이 질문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직전 실업인정일 신청서에 다음 출석일까지 해야 할 활동에 구직활동이나 다른 것들을 선택하셨을 때도 온라인 취업 특강으로 실업인정을 진행해도 될까요? 라는 질문이 정말 많았는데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다음 출석일까지 뭘 해야 될지를 적었지만 뭐 인생도 그렇지만 구직활동 자체도 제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구직활동으로 체크하셨더라도 온라인 취업 특강으로 진행을 하셔도 큰 무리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크했던 활동 사항에 얽매이지 말고 본인 상황에 맞게 실업인정 활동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이전에는 무조건 고용센터에 방문을 해야 하는 회차가 있었기 때문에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매번 이렇게 온라인으로 신청을 계속해도 되는지 불안하기도 하고 걱정도 되셨을 텐데 제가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 기준으로 고용센터에 전화로 문의를 해보았습니다. 현재 코로나 거리두기 단계가 완화되고 있는데 모든 회차 온라인으로 실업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건 언제까지일까요? 라는 질문에 고용센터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 기준으로 현재까지는 아직 정해진 게 없고 모든 회차 온라인으로 실업인정이 가능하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혹시라도 변동사항이 생기면 현재 수급자 본인에게 문자로 안내가 갈 뿐만 아니라 고용보험 사이트 공지사항에 미리 안내가 될 예정이니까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모든 회차 실업인정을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으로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온라인으로 신청이 어려우신 경우에는 오프라인으로도 실업인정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 직업훈련 플랫폼 주의사항 두 가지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의사항은 모든 회차 스텝 교육 영상을 통해서 실업 인정이 가능하지만 담당자의 판단에 따라서 소극적 취업 활동으로 다음 회차에는 온라인 교육이 아닌 다른 재취업 활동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 사람들은 온라인 취업 특강으로 실업 인정을 했을 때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지만 일부 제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 간혹 가다가 오 회차, 육 회차쯤에 다음 회차에는 스텝 교육 영상으로 실업 인정을 등록을 하셔도 인정을 해주지 않겠다라는 연락을 받으셨던 건데, 그 연락을 받았다고 해서 실업급여를 못 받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다음 회차 다른 재취업 활동을 통해서 실업 인정을 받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이번 영상 마지막에 추천 영상으로 뜨게 될 텐데 제 영상 중에 실업급여 이 차 실업인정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은 스텝 교육 영상 진도율에 관한 내용인데, 가끔 시스템 오류로 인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스킵 없이 중간에 끄지도 않았는데 진도율이 백 퍼센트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스마트 직업훈련 플랫폼에 있는 강의 같은 경우에는 진도율이 백 퍼센트가 나와야만 실업 인정을 진행을 해주기 때문에 진도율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아무리 해도 구십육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에서 멈춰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시스템 오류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담당자에게 전화를 해서 확인을 받으시고 실업인정 신청서에 온라인 취업 특강 프로그램을 선택했을 때 정상적으로 선택이 가능하다면 실업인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담당자와의 확인이 반드시 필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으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